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반반 리뷰 빅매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짠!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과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 리뉴얼된 버전으로 반반 리뷰 빅매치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피부가 많이 뭐가 났어요. 갑자기. 깨끗한 피부 상태에서 이런 피부 메이크업 하는 거 보여드려도 좋지만 저 같은 피부도 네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거고, 그죠? 케이스는 네 사이즈가 똑같아요. 퍼프는 두 제품 모두 벨벳 퍼프인데 이 바닐라코 퍼프가 조금 더 퐁신퐁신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비벨벳 퍼프 같은 경우는 여기 앞면과 뒷면 모두가 벨벳이어서 좀 더 부드럽다고 느껴질 수는 있는데요. 바닐라코 퍼프도 그 못지않게 되게 부드럽습니다. 근데 이 폭신폭신한 느낌은 바닐라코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바닐라코부터 사용해볼게요. 콩 찍고 덜어낸 다음에 사용할게요. 짠! 이렇게 깔끔하게 한 개만 싹 발라줬고요. 제형이 쌓이는지 부분적으로 한번 커버를 해볼게요. 짠! 이렇게 부분 커버까지 해줬고요. 제형이 쌓이는 제형이에요. 제가 피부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얇게 하잖아요. 뚜껑에 덜어가지고 적은 양으로 이렇게 피부를 바르기 때문에 제형이 쌓인다는 느낌을 더 잘 느끼면서 부분 커버를 했는데요. 처음에 좀 많은 양으로 딱 발랐을 때는 어, 이미 커버가 잘 돼서 부분 커버 필요 없겠는데? 라는 생각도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바닐라코 쿠션, 화이트 쿠션은 커버력이 뛰어난 쿠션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발랐을 때도 어, 커버력이 뛰어나네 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적은 양으로 발랐어도 이 차 커버까지 딱 했을 때 어, 제형이 쌓인다, 커버가 잘 된다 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에스쁘아도 한번 발라볼게요. 덜어내는 건 에스쁘아 쿠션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여기가 넓으니까 덜기가 너무 편해. 첫 터치에서 촉촉한 정도는요, 두 제품 모두 너무 똑같아요. 너무 닮았고 음, 에스쁘아가 향이 더 잘 느껴집니다. 이렇게 일 차 커버 얇게 쫙 발라줬고요. 부분적으로 커버도 해볼게요. 짠! 이렇게 반반 사용을 해줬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제가 화이트 쿠션도 좋아하고 비벨벳 쿠션도 좋아해가지고 아, 이 빅매치 하기 전까지 걱정을 했어요. 어떤 걱정을 했냐면 차이가 크지 않을 거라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딱 발랐는데 이 느낌이 좀 닮았습니다. 근데 미묘하게 다른 것들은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바른 제 피부 모습을 보고 있자니 참 닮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바르면서 좀 다른 점들을 한번 살펴보자면 두 제품 모두 커버력이 뛰어나요. 그리고 벨벳 제형의 쿠션인데요. 촉촉함의 정도나 첫 터치 됐을 때 느낌 정도도 되게 닮았거든요. 근데 이 화이트 쿠션을 사용을 했을 때가 좀 더 내 피부랑 제형이 더 잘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달라붙는다는 게 쫀쫀하다, 끈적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내 피부에 정말 잘 밀착된다. 그 우리 인스타그램 스토리 할 때 글씨나 스티커를 가운데 딱 두려고 하면 이 십자가 모양 생기면서 타닥 이렇게 자석처럼 딱 달라붙는 느낌 있죠? 그런 느낌처럼 화이트 쿠션 딱 썼을 때는 되게 내 피부랑 제형이 찰싹찰싹 잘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했지만 오늘 제 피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단 말이죠. 막 피부 막 이것저것 막 올라오고 피부 결 자체가 매끈하지 않고 좀 울긋불긋 많이 예민한 상태인데 비벨벳을 바른 쪽이 살짝 바르다 보니까 뭔진 모르겠어요. 각질인지 뭔진 모르겠는데 이런 가루들이 살살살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에스쁘아 쓰면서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 피부 컨디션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지금 방금 느꼈는데 화이트 쿠션을 쓴 쪽은 그런 느낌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꾹꾹 잘 눌러서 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화이트 쿠션이 조금 더 밀착력이 뛰어나다, 내 피부랑 제형이 잘 달라붙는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조금 더 커버가 잘 된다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비벨벳 쿠션도 커버력이 좋지만 화이트 쿠션이 좀 더 커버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 함침 스펀지가 비벨벳이 좀 더 말랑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바닐라코 쿠션이 한번 콩 찍었을 때 묻어나오는 양이 좀 적습니다. 비벨벳에 비해서. 이렇게 색 비교를 해드리자면 로제 컬러라서 살짝 pinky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에 비해서 에스쁘아는 상아빛으로 되게 예쁜 아이보리 컬러죠. 저는 밝은 이십일 호 피부톤을 가졌고 요 두 가지 컬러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평소에 핑크 베이스를 조금 더 좋아하긴 하는데 상아빛 베이스는 또 포기 못하잖아요, 우리. <laughs> 상아빛 베이스인 에스쁘아 요 컬러도 되게 잘 나왔고요. 코 모공 커버 잘해주고요. 붉은기 커버도 잘해주고요. 그러면 한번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두 제품 모두 세미 매트한 쿠션이고요. 상대적으로 이 화이트 쿠션이 조금 더 커버력이 좋다는 게 느껴졌고요. 코 모공 커버 잘해주고요. 붉은기 커버도 잘해주는데 아까 말했듯이 화이트 쿠션이 좀 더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화이트 쿠션이 좀 더 커버가 잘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밀착력도 화이트 쿠션이 조금 더 좋다는 걸 느꼈습니다. 음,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는 여기 비벨벳이 좀 더 보송보송하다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럼 N시간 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한 지 네 시간이 지난 상태이고요. N시간 후가 지금 네 시간밖에 되지 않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 유분이 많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쪽이 바닐라코 쿠션을 바른 쪽이고 이쪽이 에스쁘아를 바른 쪽인데 두 피부 모두 깨끗하죠. 바닐라코 쿠션은 눈가 끼임도 없고요. 팔자주름 끼임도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고요. 에스쁘아 같은 경우에는 살짝 팔자주름에 제형이 끼인 게 느껴지긴 한데 이거는 막 크게 두드러지는 건 아니고요. 굳이 바닐라코랑 비교를 하자면 그런 점이 느껴진다는 거기 때문에 에스쁘아도 깔끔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바닐라코 쿠션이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이 느껴지고요. 닦아내지 않고 그 위에 이렇게 반만 발라가지고 darkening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바른 쪽이고 이쪽이 바르지 않은 쪽인데 어때요?
darkening이 딱히 느껴지지 않죠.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수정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정 화장을 했고요. 깨끗하게 깔끔하게 수정 화장이 잘 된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코 주변이 살짝 건조하긴 한데 이런 거는 유분이 딱 올라오면 가려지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고요. 근데 이렇게 각질 모양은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쁘아를 한번 수정 화장 해볼게요. 에스쁘아도 제가 많이 수정 화장 제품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수정 화장 잘 되고 darkening도 없습니다. 여기가 바른 쪽, 여기가 바르지 않은 쪽. 차이가 크지 않죠. darkening 현상 없고요. 수정 화장도 잘 돼요. 제가 에스쁘아 쿠션은 너무 많이 썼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수정 화장도 잘 됩니다. 그럼 최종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 상대적인 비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게 더 커버력이 좋다고 해서 어떤 게 커버력이 약하다는 말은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굳이 이 두 개를 비교하자면 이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비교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이 에스쁘아에 비해서 좀 더 커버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붉은기 커버도 잘해주고요. 코 모공 커버도 잘해줍니다. 에스쁘아도 커버력 좋거든요. 그래서 코 모공 커버도 잘해주고 붉은기 커버도 잘해주는데 제가 오늘 피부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좁쌀이 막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이 올라오고 컨디션 자체가 좋지 않다 보니까 자꾸 피부에서 각질이 일어나는데 이 바닐라코 쿠션을 바른 쪽은 그 각질을 부각시키지 않고 지그시 잘 눌러주면서 밀착되면서 발리는 느낌이 있고요. 두 제품 모두 darkening 없고요. 수정 화장 잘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빅매치할 제품은요. 짠! 헤라 블랙 쿠션과 라네즈 네오 쿠션 반반 리뷰 빅매치 해볼게요. 여러분, 피부가 더 심해지고 있어. 좁쌀이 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어린가? 퍼프의 두께는 오, 헤라 블랙 쿠션이 좀 더 도톰하네요. 네오 쿠션은 이렇게 구멍이 뽕뽕 있고 헤라는 그냥 플랫합니다. 그러면 헤라부터 한번 발라볼게요. <laughs> 진짜 안 바른 것 같죠? 좀 더 콩 찍은 다음에 바른 것 같지 않네요. 아, 이게 헤라였어. 맞아. 다 썼나? 내가 이거를? 좀 더 묻혀서 사용해볼게요. 얇게 한 겹이 발렸습니다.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너무나도 얇게 발렸어요. 와, 원래 헤라 쿠션이 이렇게 얇게 발렸었나 싶은데요. 파데가 안 나와서 그런 건가 싶어서 제가 많이 찍어가지고 발랐는데도 진짜 얇게 발립니다. 어, 한번 부분 커버를 해볼게요. 살짝 더 커버가 되는 게 느껴지고요. 아까 바닐라코 쿠션이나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에 비하면 커버력이 약한 편입니다. 근데 피부 톤들은 좀 깨끗하게 보정해주는 느낌이 있어요. 이 헤라 블랙 쿠션을 제 친동생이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네다섯 통을 쓴 것 같은데 제 동생은 피부 화장을 거의 안 해요. 선크림만 바르고 그냥 가볍게만 쿠션을 통통 바르는데 제가 어떤 쿠션을 가져다 줘도 걔는 결국 헤라 블랙 쿠션을 쓰더라고요. 제 동생은 피부가 엄청 건성이면서도 아토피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아토피가 많이 낫긴 했는데 저랑 다른 차원으로 피부가 예민한 동생이거든요. 제가 에스쁘아나 화이트 쿠션이 더 가볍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네요. 헤라가 더 가벼워요. 커버가 또 상대적으로 약해가지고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좁쌀은 물론이고 크게 여드름이 이렇게 콩콩 올라왔는데 부담스럽지가 않네요. 색깔 선택만 잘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 엔이 제 피부에는 살짝 노랗게 보이긴 해요. 그래서 제가 헤라 쿠션을 쓸 때는 좀 더 밝은 색을 쓰긴 하는데 제 동생이 다 가져갔어요. 진짜 그 정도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우선 여기까지 커버 마치고요. 네오 쿠션 한번 사용해볼게요. 헤라보다 촉촉하다는 느낌이 느껴지고요. 붉은기 커버 잘해주고요. 음. 네오 쿠션도 향이 잘 느껴지네요. 코 모공 커버 잘해주고요. 이렇게 네오 쿠션 한 겹 쫙 발라줬습니다. 이 차 커버 한번 해볼게요. 이 차 커버도 잘 되고요. 제형이 쌓입니다. 제가 <laughs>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네오 쿠션이 건조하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작년 십이월에 올리브영 랭킹 쿠션을 리뷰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네오 쿠션이 있었는데 그때 그 영상에서도 제가 말했지 싶어요. 어, 네오 쿠션 건조한 줄 알았는데 안 건조하네요. 근데 이번에도 똑같아요. 아, 이거 건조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썼는데 건조하지 않아. 근데 일상생활에서 네오 쿠션을 쓰라고 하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자꾸 네오 쿠션의 이 좋은 점을 잊고 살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빅매치를 자주 해야겠어요. 이건 저 스스로의 다짐입니다. <laughs> 네오 쿠션도 제 피부에서는 살짝 노란 느낌? 라고 해야 될까요? 덜 화사한 느낌이 느껴지긴 하네요. 이것도 이십일 호거든요. 헤라 쿠션은 제가 많이 쓰긴 했네요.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데 제형이 많이 묻어나오지 않아. 그래서 더 가볍다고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똑같은 이십일 엔이더라도요. 네오 쿠션이 조금 더 아이보리 빛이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처럼 좀 밝게 화사하게 피부 메이크업하는 거 좋아하는 이십일 호 피부톤이신 분들은 여기서 좀 더 밝은 컬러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용했을 때는 뭐 영상에서는 좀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거울 봤을 때는 좀 더 화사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네요. 그럼 헤라 블랙 쿠션과 네오 쿠션 총정리를 해보자면 헤라 쿠션이 좀 더 가볍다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제가 헤라 쿠션이 다 써가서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걸 감안하고 헤라 쿠션을 써도 헤라 쿠션이 네오 쿠션보다 좀 더 가볍다는 게 느껴지고요. 커버력은 네오 쿠션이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붉은기 커버도 잘해주고요. 코 모공 커버도 너무 예쁘게 잘 돼요. 헤라 쿠션도 이 코 모공 커버 잘해주는데 상대적으로 네오 쿠션이 커버력이 좋다 보니까 블랙헤드나 이런 붉은기는 헤라가 좀 더 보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는 거의 비슷합니다. 살짝 손끝에 딸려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N시간 후는 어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메이크업을 한 지 여섯 시간이 지난 상태이고요. 이쪽이 헤라를 바른 쪽, 이쪽이 라네즈 네오 쿠션을 바른 쪽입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그런지 아까 에스쁘아랑 바닐라코 쿠션을 바를 때보다는 좀 더 유분이 올라왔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라네즈 네오 쿠션이 여기가 조금 더 팔자주름에 끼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헤라가 워낙 얇게 발려가지고 끼인 게 딱히 느껴지지 않습니다. 코 주변도 너무 깨끗하죠? 한번 darkening이 있는지 여기 반 발라볼게요. 여기가 바른 쪽이고 여기가 바르지 않은 쪽이에요. Darkening 없고요. 닦아내지 않고 바로 수정 화장 해볼게요. 수정 화장도 잘 되는 헤라 쿠션입니다. 그러면 라네즈 네오 쿠션도 한번 darkening 확인해볼게요. 헤라 쿠션이 워낙 가볍게 발려가지고 촉촉하다라는 느낌은 잘 안 느껴지는데 그에 비해서 라네즈 네오 쿠션은 좀 촉촉하다는 게 느껴지고요. 바른 쪽과 바르지 않은 쪽 darkening은 크게 느껴지지 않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수정 화장 해볼게요. 수정 화장도 잘 됩니다. 제가 막 좁쌀이 있으니까 좀 이 피부 결이 좀 덜 예뻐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러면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라 블랙 쿠션과 라네즈 네오 쿠션은요, 세미 매트한 쿠션이고요. 헤라 쿠션이 좀 더 가벼운 느낌이 느껴집니다. 라네즈 네오 쿠션은 헤라에 비해서 좀 더 촉촉하다는 느낌이 느껴지고요. 코 모공 커버를 너무 잘해줘요. 헤라도 잘해주긴 하는데 이 라네즈가 이 코 주변을 울퉁불퉁한 저의 코 주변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그 느낌이 되게 만족스럽고요. 밀착력도 좋고 이렇게 만졌을 때 두 제품 모두 비슷한 느낌으로 이 손끝에 딸려옵니다. 많이 딸려오는 느낌은 아니고요. N시간 후 지났을 때는 darkening 없고요. 수정 화장 잘 됩니다. 특히 헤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얇게 발리기 때문에 수정 화장이 상대적으로 좀 더 깨끗하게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네 개의 쿠션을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요. 네 개의 제품 모두 세미 매트한 쿠션이고요. 커버력, 지속력, 밀착력 모두 좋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바닐라코 쿠션이 가장 커버력이 좋고요. 밀착력도 좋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에스쁘아 쿠션은 바닐라코 쿠션에 비해서는 커버력이 약하지만 커버력이 뛰어나고요. 붉은기 커버도 잘해줍니다. 헤라 쿠션은요, 되게 가볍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안 바른 것 같은 느낌으로 발리고요. 라네즈 네오 쿠션은 코 모공을 참 커버를 잘해줍니다. 근데 이 헤라랑 네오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밝은 이십일 호 피부톤을 가졌는데요. 좀 밝게 색상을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밀착력, 지속력은 어, 네 개 제품 모두 좋았는데 제가 사용하면서 좀 더 좋다고 느낀 제품은 이 바닐라코 쿠션과 헤라 쿠션입니다. 바닐라코 쿠션은 제가 최근에 입문을 했는데요. 아, 쓸 때마다 너무 만족스럽고요. 피부 컨디션이 어떻냐에 따라 상관없이 그냥 예쁘게 잘 발리는 쿠션이더라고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인데도 두껍게 발리지 않아서 좋고요. 그리고 피부에 제형이 그냥 딱 달라붙는다, 딱 부시다 이런 느낌이 느껴지고요. 헤라 블랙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일화가 있습니다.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에 제가 장마철에 비가 엄청 오는데 지하철 놓치면 안 돼서 막 제가 우산 쓰고 더운데 막 달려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온몸에 땀범벅이 됐었는데 얼굴에도 땀을 막 흘렸었거든요. 근데 베이스가 녹지 않은 거예요. 그냥 얼굴에 땀만 송골송골 맺혀있고 막 그 베이스가 무너지지 않은 걸 보고 지속력 좋구나, 밀착력 좋구나를 느꼈거든요. 그때 그 일화가 있어가지고요. 헤라 블랙 쿠션도 지속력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는 커버력이 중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바닐라코 쿠션, 에스쁘아 쿠션, 라네즈 쿠션, 헤라 쿠션 순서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속력이 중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바닐라코 쿠션, 헤라 쿠션, 에스쁘아랑 라네즈는 비슷합니다. 모공 커버가 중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바닐라코 쿠션과 네오 쿠션이 좀 비슷한 느낌이 있고요. 에스쁘아 쿠션 그리고 헤라 쿠션입니다. 밀착이 잘 되는 정도는 바닐라코 쿠션, 헤라 쿠션, 에스쁘아, 라네즈 비슷하고요. 촉촉함의 정도는 바닐라코 쿠션과 라네즈 쿠션이 비슷하고 에스쁘아, 헤라 순서입니다. 이건 그냥 제가 느낀 상대적인 비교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의 one pick을 하나 꼽아보자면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을 것 같은데요. 짠! 바닐라코의 화이트 쿠션입니다. 제가 네 개의 쿠션 중에서 가장 입문을 늦게 하고 최근에 사용하게 된 쿠션임에도 불구하고요. 이 커버력이 좋은데다가 지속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다 보니까 자꾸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저는 또 커버할 게 많은 피부잖아요. 근데 커버가 잘 되면서도 가볍게 보이고 두꺼워 보이지 않은 그 점이 좋아가지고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십일 호 로제 컬러도 제 피부랑 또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자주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역시 베이스란 사바사고 컨디션에 따라서 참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쿠션 쓰면서 느꼈던 점들 이렇게 댓글로 공유해 주신 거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셔도 좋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토너는 꼬달리 토너와 크림은 라로슈포제 크림 사용했고요. 선크림은 토코보, 립밤은 롬앤 립밤 사용했습니다. 그럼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할게요.